조금 안 뜨니까 좀만 천천히 먹자. 너무 뜨거워. 기다려. 천천히 먹자. 천천히. 뜨거워. 후후 불어야 돼. 뜨거워. 괜찮아? 안 뜨거워? 어. 괜찮나? 먹어봐. 괜찮아? 응? 그럼 먹어. 뜨거울까봐 그랬어. 고기랑 감자랑 고기. 엄마 먹어? 자랑하는 거야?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. 괜찮아. 괜찮아? 어, 괜찮을 것 같아. 먹어. 얌얌. 고기. 여기다 올려주세요. 고기. 어이구, 잘 먹어. 고기. 밥이랑 같이 먹어야지. 이거 줘요?
응.
고기 왜 이렇게 잘 씹어 먹어? 우주 숟가락으로 먹어. 숟가락도 있잖아. 우주 숟가락, 엄마 숟가락. 자, 밥이랑 국물 먹고. 숟가락질을 누가 이렇게 잘해? 아, 그치. 먹어봐. 냠냠. 먹어도 돼.
그래.
고기. 숟가락, 숟가락. 여기 떨어진다. 먹어봐. 그렇지. 왜 그렇게 잘해? 왜 이렇게 잘 먹어?
빠빠빠.
밥 더 줘? 응, 알았어. 엄마가 밥 넉넉하게 떠왔으니까 자, 잘 먹어. 알았지? 엄마가 먹여줄까?
아유, 잘 먹어. 그건 우주가 숟가락으로 먹어. 엄마가 이걸로 먹여줄게. 엄청 잘 먹네. 고기. 이거 턱받이 안 해도 돼. 이것도 턱받이라서 이것만 해도 괜찮아. 먹으세요. 줄줄 흘려요. 냠냠해. 이거 줘? 알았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우주도 지금 떠났잖아. 이것도 먹어. 냠냠. 요거 먹어봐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우와. 우와. 여기다 줄까? 엄마 여기다 줄게. 자, 이거 먹을 거야? 아이고 잘 먹어. 냠냠. 꼭꼭 씹어 먹어. 그렇지, 그렇지. 국밥, 밥 많지 않을까? 먹고 더 줄게, 우주야. 자, 먹고 더 줄게, 먹고. 다 먹고. 자, 엄마 줄게. 엄마가 국물. 응. 우주가 먹을 거야?
구구.
국물. 냠냠하세요. 아니야, 장난치면 안 되지. 냠냠.
빰.
그치, 냠냠. 밥 냠냠.
빰.
감자. 우주 좋아하는 거야, 먹어봐. 감자. 이거 먹어봐. 맛있어. 우주 좋아하는 감자야, 감자. 감자. 냠냠. 응, 우주가 먹어, 그러면. 우주가 떠서 먹어봐. <gasps> 어머, 어머, 어머. 숟가락질 왜 그렇게 잘해? <gasps> 오, 먹어봐. 앙, 먹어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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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안 돼, 먹어. 자. 알았어, 우주가 먹어. 엄마 옆에 있기만 할게. <gasps> 그러네, 우주가 그렇게 잘 먹는데, 그지? 너무 잘 먹는다.
빰.
감자. 감자 해봐. 감자.
냠냠하고 먹어야지. 냠냠. 냠냠 해봐. 그렇지. 떠서 냠냠. 그걸로 먹을 거야? <gasps> 그걸로도 잘 뜨네, 우주. 우주 숟가락으로만 잘 뜨는 줄 알았는데.
응.
그거 뭔데? 감자? 감자? 우주 물 어디 갔지? 밥 냠냠 먹어야지, 냠냠. 냠냠. 밥 냠냠. 엄마가 떠줄게. 우주 좋아하는 감자 떠줄게, 감자. 감자. 허, 아이고 잘 먹어. 허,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자, 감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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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려도 돼. 그거 엄마 이따 닦을게. 고기가 떨어졌었어? 고기 먹어도 돼. 우주야, 꼭꼭 씹어 먹어야 돼. 알았지? 우주가 이 숟가락으로 떠먹어봐. 이거는 엄마가 도와줄게. 응, 고마워. 자, 그렇지. 이거 엄마가 떠주고 우주 이 숟가락으로 먹어. 우주 이 숟가락이 더 편하잖아. 응, 편한 걸로 먹어. 냠냠 먹어봐. 냠냠냠냠. 숟가락 쓰리를 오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냠냠냠냠. 엄마 퍼줄까? 쪽. 우주도 떠서 먹어봐. 어이구, 어이구. 냠냠. 입에 너무 많아. 먹고 나서. 알았지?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감자. 엄마가 국물 좀 줄게, 이렇게. 자.
고기. 꼭꼭 씹어 먹어봐. 춤출 거야? 밥 먹고 춰야 될 텐데. 밥 먹고 춤추러 갈까? 춤추러 갈 거야?
응.
알았어. 각오해야죠. 우주 천천히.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. 그거 할 거야? 이거 해가지고 안 해도 되는데? 냠냠. 우주 냠냠. 잘 먹네 그래도. 고기 뱉을래? 너무 많아? 엄마한테 뱉을래? 엄마 줄래? 잘했어. 너무 많고 못 먹을 때는 엄마한테 뱉어야 돼. 알았어? 슉슉슉슉. 밥 먹자 이제.
응.
그것도 줘? 줘. 잘했어. 없어 이제? 아 해봐. 아. 자, 아. 고기 없어 이제 밥 먹어. 밥 먹을 거야? 아이고 착해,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잘 먹어. 잘 먹고 있어. 잘하고 있어.
아또.
고기.
음.
고기 해봐. 고기 해봐, 우주야.
고기.
그렇지. 감자 해봐. 감자 해봐.
따따.
<gasps> 잘하네. 우주야, 물 해봐.
부.
국 해봐.
부.
<laughs> 잘한다.
바.
어, 밥. 맞아. 이거는 밥. 이건 발. 엉덩이? 엉덩이는 지금 만질 수 없어. 밥 냠냠. 국물에 밥차.
응. 응.
식탁. 이거? 숟가락.
아빠.
이게 왜 아빠야? 아빠 발, 엄마 발. 이거는? 우주 발.
아빠.
빠빠. 아빠 조금 이따가 와, 우주야.
아빠.
밥 냠냠.
아빠.
밥 먹고 놀고 있으면 아빠가 이게 누구야? 이러면서 올 거야. 아빠 오면 안녕 할 거야, 우주?
이거. 이거.
저거는 밥 먹고 먹자, 우주야. 밥 먹고 줄게.
응.
줄 건데 밥 먹고. 그것도 밥 먹고. 그거 먹을 거야? 이거 먹을 거야? 밥은 안 먹어? 밥 조금 더 먹자.
응.
치워? 알았어. 자, 마지막. 이거 까줘?
응.
알았어. <laughs> 입 헹구는 거야? 자. 밥 더 먹을래?
에.
밥 더 먹을래? 밥 먹을까?
에.
왜? 이거 먹을 거야?
이렇게.
이거 꽂아달라고? 아, 알았어. 어, 여기 있다. 고래! 고래 꽂아줄게. 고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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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냠냠. 냠냠.
다 먹었어? 어, 나오겠다. 자. 오. 나오지? 밥 먹을래 이제? 그래, 밥 다시 먹어 그러면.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헉! 방송이야. 헉! 우주를 찾습니다. 우주를 찾습니다.
뭐.
우주가 먹을래? 엄마가 먹여줄게. 아이고 잘 먹어, 아이고 잘 먹어. 먹을 수 있는 만큼 먹어. 아니야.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된다고 했지? 안 돼. 숟가락 들고. 안 먹으면 엄마 치울 거야.
빠빠빠빠빠.
밥은 먹는 거야. 장난치는 거 아니고. 알겠어? 알겠어? 장난치지 마.
응.
먹을 거야? 이거 먹을 거야? 그래, 그렇게 먹는 거야. 장난치는 거 아니고. 알겠어요? 어. 헉! 어? 벌써 끝났나 봐, 방송이. 그지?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감자? 감자가 맛있지?
어.
아, 그렇게 먹을 거야? 안 돼. 일어나 봐. 줄까, 그렇게? 줄게, 그러면. 아, 고기를 뱉은 거구나. 잘했어, 잘했어. 어, 잘했어. 오, 잘했어. 엄마는 우주가 이거 이렇게 이렇게 확 먹는 줄 알았어. 잘했어. 감자 먹자, 감자. 또 뱉을 거 있어? 아, 이번엔 이렇게 먹는 게 맞아? 기다려봐. 국물 줄게요. 자. 어유 맛있어. 어유 맛있어. 밥도 조금 먹고. 국물 한 번 더?
응.
한 번 더. 자.
어유, 국물 맛이 좋구만. 자, 밥이랑 감자. 국물 한 번 더?
응.
오케이. 이제 없어. 마지막이야. 자, 국물 이게 다야. 국물 맛이 좋아?
응.
오케이. 잠깐만, 우주 좋아하는 감자가 있다. 자, 감자. 국물 한 번 더? <laughs> 어우, 맛있어요. 우주야, 이제 다 먹었어. 마지막 한 입 먹자. 안 돼. 앉아봐. 한 입 먹고 엄마 이제 정리할 거야. 아. 겉봐, 또 다리 꼈잖아. <laughs> 기다려봐. <laughs> 그러니까 엄마가 일어나지 말랬지. 다리 펴. 아, 야, 꼈다, 꼈다. <laughs> 우주야, 너 일로 와. 숟가락 내려놔. 숟가락 내려놔. 이거부터 빼자. 숟가락 내려놔. 엄마 그렇게 낀다고 했지? 일어나. 아우, 됐다. 손 씻자 이제.